김호철 감독님께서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.
어, 그냥 집중력이 좋았던 것 같고 삼 세트에 좀 점수가 벌어지면서 집중력이 떨어졌었는데 선수들끼리 다 같이 잘 하나가 돼서 해서 어, 이렇게 이겨내서 이긴 것 같아요. 어, 시즌 시작하고 처음 연승이라 어, 너무 기분이 좋고 어, 더 열심히 해야 된다고 생각을 들어요. 어, 제가 생각할 때는 뭐 감독님이 많이 옆에서 홀, 득점이 나다가 또 안 나다가 왔다 갔다 하잖아요. 그럴 때 옆에서 뭐 동작에 대해서 짚어주시는데 그런 부분들이 잘 된 것 같아요. 어, 저희 뭐 어려울 때도 지금 좋을 때도 항상 화성 경기장이든 뭐 어웨이든 많이 와주셔서 응원해 주시는데 항상 감사하고 어, 거기에 보답할 수 있는 경기력으로 더 준비해서 좋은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어, 어, 점점 좋아지고 있어서 또 즐거운 경기를 할 수 있는 것 같아서 좋고, 어, 아직은 저희가 많이 흔, 중간중간 흔들리는 부분이 있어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또 계속 보완해 나가야 될 점이 있다는 게 또 다음 경기 준비할 때 생각하게 되는 것 같아요. 어, 일단은 리시버가 조금 흔들렸는데 윙 공격수들이 그걸 결정을 잘 해준 게 경기를 쉽게 풀어갈 수 있는데 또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. 네, 김희진 서브했다가 이상한 삑사리 <laughs> 두 개. 오늘 치킨 사, 치킨 살 뻔했다.
굉장히 아이비케이 기업은행 팬 여러분들이 흥이 넘치세요. 특히 또 산타나 선수가 득점을 해서
어, 이제 경기 후반기 계속 가고 있는데 경기장 계속 많이 메꿔주셔서 감사하고 또 남은 경기 계속 어, 조금 더 조금 더 발전하는 모습 보여드릴 수 있도록 열심히 준비할게요.
카메라 한번 잡아주세요. 환 삼인방. 네.
가위바위보 왜 한 거예요?
네, 제가 졌어요.
아, 네, 네, 네. 오케이, 오케이. 자, 잠시만요.
삼 연승을 이어, 연승을 이어갈 수 있어서 너무 좋고요. 기쁘고요. 행복하고요. 팬분들이 많이 응원해주신 덕분에 마지막 이제 오 라운드부터 이렇게 좋은 성적을 가져올 수 있지 않나 싶습니다. 감사합니다.
분량 나왔죠? 분량 나왔으면 된 거지.
아, 안 나왔어요, 안 나왔어요.
신입애들 시켜요. 저 많이 했잖아요. 빨리.
아, 아 그럼, 그러면은 신인 선수분들이 했으면 좋겠는 질문 있어요?
나 많이 신입 구단대 아까 물어본 거.
아니,
구단대 <laughs> 어려운 거 어려운 거 어려운 거.
가자 우리. 여기 선배님이 시켜서 오셨어요.
네.
왔어요.
아, 저요 감독님이 되게 친절하게 잘해주시는 것 같아요.
너무 사회생활 말투 아니에요?
아니에요. 정말로 재밌었고요. 눈싸움 정말 재밌었어요. 아, 항상 저희 팀 응원해주시러 와주셔서 감사하고 많이 사랑해주세요. <laughs> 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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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.